배우 이이경의 소속사가 최근 반복되는 사생활 루머 유포 사건에 대해 법적 대응을 지속하겠다는 단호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소속사 상영이엔티 측은 공식 입장문을 통해 이이경에 대한 악의적인 게시물로 인한 피해가 극심한 상황이라며 선처 없이 끝까지 강경하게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생활 관련 폭로 글을 게재했던 A씨가 그동안의 해명을 뒤집고 다시 폭로 내용이 사실이라고 주장한 직후 나온 성명입니다. 소속사 측은 현재 법적 절차가 진행 중임을 강조했습니다. 상영이엔티는 지난 십일월 삼일 사건 인지 즉시 고소장을 접수했으며 고소인 진술조사도 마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피고소인의 신원 확보를 완료했고 수사기관의 조사를 거쳐 사건이 마무리되기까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인다며 수사 진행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독일인 여성으로 알려진 A씨는 지난 시월 이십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이경과 관련된 사생활 폭로 글을 게재하며 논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당시 그는 여러 증거 자료를 함께 공개하며 파장을 일으켰고 이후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허위 이미지였다는 사과문을 올리며 한 차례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하지만 십구일 다시 글을 게재하며 에이아이 사용은 거짓말이었다. 고소와 금전적 부담이 두려워 거짓으로 해명했다며 재차 입장을 뒤집었습니다. A씨는 해당 글에서 제가 올린 모든 증거는 진짜였다. 에이아이로는 연예인의 사진을 만들 수 없으며 나는 그런 방식으로 에이아이를 이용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이이경은 논란 이후 활동 중이던 예능 프로그램에서 잇따라 하차하는 등 연예 활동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았습니다.